입니다.
안녕하세요, 블루스타즈입니다. 너 이름이 블루스타즈야?
<laughs> 아니, 그냥 선택하는 거야. 저는 안녕하세요, 브루스입니다. <laughs> 물론 브루스도 해볼 거고요. 네. 시작부터 누나가 웃는데요. 도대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너가 너가 너의 이름이 블루스타즈라며.
아이, 아니고요.
맞고요.
<laughs> 일단 오늘 이렇게 브루스를 할 거고요.
다시 나가고요.
오늘 이렇게 브루스를 할 거.
기침하고요.
일단 왜 갑자기 많이 사라졌지? 일단 제키 제키 제키도 갈 거예요. 제키도 드레스라는 거야 하나? 내가 제일 잘하는 게 솔로지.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
그래서
어, 그래서 그건 뭐 솔로 잘한다는 뜻이고 신의 뜻이야. 아니, 키트 제발 에이아이 써보라라. 지발 에이아이. 오케이, 에이아이 nice. Nice catch. Nice catch! No catch! What's catch? What? 무엇? 무엇?
그는 갑자기 똥
무엇? 그리고 갑자기 또가 말해왔습니다. 또. 아니, 이 녀석 핵이야. 가 말해왔습니다. 그런 말 하고 싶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초보섭! 이라고 하면 항상 켄지 나오더라. 바로 그냥 고수 달려버린 거 보소. 야, 나 고수 못해. 나 마라탕에 고, 나 마, 마라탕에 들어가는 고수 못해. 못 먹어, 고수. 아니, 고수 맛있지? 맛없는 사람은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맛없다고 치는 거야.
그냥 날아버리고 싶은데.
뭔 소린지 모르겠어.
맞아, 나 뭔 소린지 모르겠어.
그건 바로 너가 똥을.
넌 뭔 소리야? 넌 뭔 구라야?
아니, 너 뭔 똥을.
넌 혹시 뭔 똥을 싸니? 새똥. <laughs>
넌 혹시 뭔 얼굴을 하니? 니 얼...
응, 네 얼굴.
음, 뭐...
내 꽃? 나 예뻐하는 거야?
음,
응, 네 꽃이었다면? 그러면 날 예뻐하는 거군.
근데 뭔 영상이 더러운 것들이 나오겠어.
<laughs> 아이씨, 그러게. 아, 와이즈! 아! 아! 아!
뭔 영상이 쓰레기라서 보기로 했어.
아니, 진짜 나 진짜 위험했음. 진짜 위험한, 찌, 찐으로.
진짜 미안했다고?
진짜 찐으로 위험했음. 진짜 아까.
진짜 찐으로 미안했어?
죄송합니다!
I'm sorry.
I'm sorry.
제가 미안합니다.
I am sorry. You sorry. 자, you are the con. 대잡, 대잡.
야, 잠시만. 지금 이게 샤이니거든?
역시 나
이거 사야 돼?
샤이니?
이백십.
아니, 안 사도 돼.
응, 나 지금 삼백칠십육 개의 보석이 있거든. 그럼 일단 무시하고 다른 거 가볼까?
샤이니, 샤이니, 너무 셔, 너무 셔, 샤이니, 아이셔. 넌 아이셔 먹고 싶어. 아이셔!
아이씨, 그냥 뱉어.
우리, 채, 채. 좋은 거 떠줄 것이지. 치. 아니, 개 뜨면 되잖아.
개.
개만 뜨면 돼. 제발!
아이,
보니! 아!
개 뜨면 된다네.
그래, 나 개 먹을래. 어, 잔인해.
I like this.
선뜻해.
This is cute. I decide me.
잔인. 눈에는 엄청 잔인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Oh no, but the best I can. <laughs>
뭐, 래퍼야? 래퍼면은, 손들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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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들샘?
I like no this. This is uh, no cute. I like no side me. Um,
얘 사기다. 어머, 너 사기야?
no, I like this. This is uh, no cute. <laughs> I did no side me.
얘 콜트한테 한 방에, 아니, 거의 몇 방을 컷이면. 아!
아이고, 너 행운 왔니? 행운 왔어? 행운 갔는데. 행운이 가버렸어요. 오늘 행운이 왔는데 행운이 가버렸어요.
그만해.
아, 나 너 어딨노? 너 어디야? 당장 나오지 않으면 내가 없애버리겠다. 그냥 일부러 죽는데요. 그냥 자기가 탈출을 못하고 일부러 죽어주는데요. 이상한데요? 아주 이상해요. 그냥 제 옆에 세일이가 있는데요. 무서운데요. 아주 무서운데요.
나는, 나는 지금 쇼핑 중이야. 사고 싶은 거 사려고. 얘 지금 내가, 응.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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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내 샤이, 샤이니 드릴맨 살래? 샤이니 사인 드릴맨. 샤이니 사인 드릴 있어, 나한테. 샤이니에다가 사인인 거 있어. 쓰리, 투, 근데 나 갑자기 불러다 왜 이 얘기를 하지? 제 멋대로 이상한 이 얘기를 하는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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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니, 전혀 무서워. 아, 무서워. 아니, 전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야, 나 스타덤에서 좋은 거 안 나오면 진짜 접는다, 이거 보던.
너 나 진짜 접는다. 막 접으세요 하면서 똥 뜨는 거 아니야?
누나, 느리게 된 거 한 번이라도 뜨면 안 접어.
응.
알았지?
바로 말 바꿔버리네.
느리게 된 거 한 개쯤 뜰 거 아니야.
너가 말했듯이 아니야.
아니야, 켄지야, 나 없애는 거 아니야. 아니, 켄지 얘 시- 배신, 배신자 놈. 아우! 뭐 터졌어. 아우, 얘 봉이 완전 똥이야. 완전 쓰레기 그거 자체야. 음, 저 뒤에는 바로 그거 좋은 걸 안 당해. 난 앞에 있는 걸로 갈 거거든. 에드거가 다 찾아가고 있거든. 애 더그가 다 찾아가고 있거든. 야, 에드거. 아, 제가 내가 파워큐브 뺏어놓은 거 아니야? 이건 너무 불공평해.
이건 뭔,
소리야.
이건 너무, 이건 너무 네 얼굴이랑 너무 똑같아.
에스페트 페트 페트 페 든든든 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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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트. 지금 화나면 에임을 피하고 있는 거 아니야? 없구나. 난 뭐 했던 걸까? 아, 에드가 궁 찼었네. 궁차의 에드거 녀석. 키키, 내가 이럴 줄은 몰라! 아이씨. 아니. 난 딴 걸로 변하고 싶은데, 이 억까. 이 억까 브롤. 역시 난 브롤을 하는 게 아니었어. 내가 역시 브롤을 안 하는 거였어. 브롤은 망게임이야.
너만 그래.
야, 초보 때 고속도 나오는 게 뭐냐? 잠깐만, 초보한테 전설이 있나? 아, 맞다. 운 좋으면 초보한테 전설이 있을 수도 있지. 없을 수도 있지. 뭐, 있을 수도 있지. 자별이냐. 그래서 뭐 내가 뭐 그거 해줬다고. 어, 고마워? 고맙기는 말도 안 하네. 아, 진짜! 아, 내가 그래! 아, 내가 아니, 일억. 잠깐만. 내가 이렇게 하면 오히려 이득을 봐야 하는 거 아니야? 자, 나머지 두 개라도 안 나오면 진짜 그냥 불을 접어버린다. 진짜 하는 거야, 이번엔 진짜. 주의 준 거야, 이 불사제야. 주의 준 거야, 불사제. 불사제. 너 진짜 주의 준 거야. 조심해야 돼. 불사제한테 한 마리야. 지면 진짜 접음, 실제로. 아니, 진데. 진짜 이거 아무, 진짜 이거 좋은 거 안 뜨면 진짜 접을 것 같다. 이거 같다. 자, 불사제야. 좋은 걸 떠주렴. 안 떠주면 접을 테니까. 야이씨. 좋은 블록을 떠달라고는 안 했거든. 적, 적 블록을 뜨라고 하진 않았어, 내가. 불사제야. 한글을 익혀보자. 빠빠. 냠, 냠. 냐나나, 냠냠냠냠냠. 냠냠. 냠냠. 어. 냠냠냠냠냠냠냠냠. 야야야야! 핵이다!
좀 조용히 좀 말해.
제스터 핵이야! 그냥 핵이야. 내가 보기엔 그냥 핵이야.
그냥 핵이어가지고 핵이.
아니, 그냥 핵이야.
이유.
그냥 핵이어서.
<laughs> 아니, 그런 게 어디야.
<laughs>
그 정도면 유튜브 막 보는 사람들 아 진짜 이 사람이 이상한 건. 근데 너 어떤 블록인 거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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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화염 진짜. 아! 간발의 차이로 살아남았다. 냠.
딱 부시에서 정면부터.
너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누가 못 보겠니?
부시에서 나왔어?
어.
야!
<laughs>
너 만약에 그때 딸피였다면? 아! 아! 핵이네. 그냥 핵이어서.
내가 하는 필수 말. 그냥 핵이어서.
핵이네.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오기만 해봐. 야, 씨, 핵이야. 아니, 아기상어 하지 마. 아기상어 극혐. 어머, 나 갑자기 아기상어, 아기상어 공포증이 생겼어. 너 때문에야. 너 때문에 생기니까 갚아. 여러분들 때문에 아니고요. 누구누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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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입니다. 엠버는 뭐 좋은 스킨이 없어. 얘도 뭐 좋은 스킨이 없어. 좋은 스킨 있어 딱 살려고 했는데 라고 하자마자 나와버린 거 보소. 바로 프랭크 사버리기. 아, 파워스 프랭크. 진짜 프랭크 산다는 거 아니고. 실제 그 장난 아니.
나 지금 웃긴 게 있어.
뭐?
쇼핑을 삼십, 아니, 이십 분 동안 했어.
쇼핑.
나 뭔 쇼핑 이십 분 동안 하냐? 아니구나, 십오 분이구나.
십오. 나 어때? 좋은 거 잘.
어, 좋은 거 샀어. 근데, 아니, 나 이거 슬래시 로비 쳐야 돼.
왜?
못 끼고 왔어, 그걸. <laughs> 나 신화 하나 샀는데.
신호 어떤 거?
어, 요즘 건가?
똥.
어, 일단, 티비맨이 낫을 들고 있어. 신화.
괴물이다.
<laughs>
<laughs> 괴물. 괴물은 맞잖아.
내가 그거를 사백으로,
아, 그린리퍼!
뭔 소리야. 내가 그걸 사백으로 샀어. 근데 나도 그게 뭔지 모르겠어. 일단 티비맨 샀어.
아.
일단 장착을 해야 돼.
됐고. 뚜뚜뚜뚜. 응급대피, 응급대피. 여기 응급실 병원은.
얘가 뽑기 뜨는 거.
야! 아니! 이.
얻었다!
앞니.
다 장착 해제하고. 얘는 필수? 어, 얘는 필요가 없구나.
와, 대박! 나 이거 있네?
뭐야, 이거.
이거였어. 아이씨. 그냥 뭐 속도만 조금 올라가는 줄 알았더니 많이 올라가네.
오케이, 덱은 다 장, 다 장착했어.
나 당탁했다고?
장착했어. 탕탕탕탕.
당당 후루후루 당당 후루루.
탕탕.
아! 아니 이놈 핵이야.
아니, 오십 웨이브까지 있네? 터키 모드다.
터키 터키 맛있는 터키 터키.
터키 또 치킨.
그거 말한 거 아니야?
하.
끝.